아, 2022년 6월 고등학교 1학년 모의고사 35번입니다. 자, 35번. 오늘 35번서부터 39번까지 일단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 늦게 온 애들은 18, 19번까지 하고 41번까지 다 하겠습니다. 뭐. 자, 요 사람의 말에 따르면 패션이라는 게, 요 글의 소재가 패션입니다. 이 글의 소재, 패션. 패션이라는 건 contributes to, 뭐뭐에 공헌하다, 기여하다라는 숙어입니다. contribute to. 기여하다, 공헌하다라고 나오는데 사실은 도움이 된다, 원인이 되다 라는 뜻으로도 번역이 됩니다. 자, 그래서 패션이라는 건 요 to 빼먹으면 안 됩니다. 전치사 to. 우리의 삶에 도움을 주고, 그리고 and 다음에 이렇게 s가 붙었죠. 요거 병렬 구조입니다. 요거하고 요렇게 병렬 구조예요. 그리고 수단, medium이라는 단어가 매체 또는 수단이라는 거고 이 for us는 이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가 됩니다. 요렇게 꾸며주는 거죠. 요렇게 우리가 발달시키고 개발한다는 거지. 개발하고 그리고 보여줘요. 보여주다. exhibit. 보여주다. 중요한 사회적 가치를. 여기서 virtue는 가치라는 뜻으로 쓰였고요. 여기 나와 있는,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이런 뭐요? 어디 갔어? 자, 다시요. 여기 나와 있는 이 social virtues라는 요 단어 있죠? 요게 이 독해의 빈칸 문제가 나올 만한 핵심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옷, 패션이라고 하는 것이 중요한 사회적 가치를 보여주기도 한다. 그쵸? 옷차림에 의해서 그 사람의 어떤 지위나 신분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중요한 사회적인 가치. 요 이제 virtues란 단어 대신에 뭐 똑같은 뜻이기 때문에 value라는 단어를 쓸 수도 있죠. 중요한 사회적 가치를 형성하고 형성, 발달, 발달시키, 형성하고 보여주는 매체, 수단을 제공해 줍니다. 수단이 된다는 얘기죠. 패션이라는 게 우리의 살아가는 데 도움을 주기도 하고 그 다음에 사회적인 가치를 보여주기도 하고 이런 역할을 한다. 패션이라는 건 아름다울 수도 있고 혁신적일 수도 있고 유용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보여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이 세미콜론이 하는 역할은 또한 이란 뜻이니까 사실은 아름답고 혁신적이고 유용하다라는 말은 우리 삶에 도움을 준다는 내용이 되겠고 그 다음에 여기 뒤에 나와 있는 내용은 그리고 뒤쪽에 나와 있는 요 내용에 해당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은 여기 부분에서 빈칸을 내는 게 여기 부분에서 빈칸을 내는 게 시험 문제 잘 내는 사람의 방식이에요. 선생님 같으면 여기를 내죠. 여기 develop부터 시작해서 social virtues까지를 요만큼 길게 약간 단어 바꿔가면서 내주면 됩니다. 똑같은 얘기 다시 한번. 어떤 패션이라는 게 삶에 도움을 준다. 다시 말해 아름답다, 혁신적이다, 쓸모있다. 그러면서 동시에 우리는 창의성도 보여줄 수 있고 그 다음에 우리 패션 선택, 옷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패션 선택에 있어서 취향, 좋은 취향도 역시 보여줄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계속적으로 이제 이어지면은 패션에 하는 역할입니다. 패션이 우리에게 끼치는 영향. 자, 그리고 in ing, 뭐뭐 할 때에 라는 뜻이에요. in ing, 뭐뭐 함에 있어. 그러니까 taste, 취향과 그리고 어떤 care, 조심성. 그러니까 취향과 조심성을 갖고 자기 기호에 맞는 옷을 입고 조심스럽게 옷을 입을 때에 우리는 바로 표현하는 거다. represent. 뭐를 표현하느냐? 자존감을 표현하는 겁니다. 자존감, 자아존중, self-respect. 자기 스스로를 존중하는 거. 자존감을 표현하는 거고 다른 사람의 기쁨을 위하여 다른 사람의 기쁨을 위한 그런 관심을 역시 보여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옷 입을 때 여러분 왜 입어요? 솔직히 옷을 예쁘게 차려입는 이유가 사실은 두 가지가 있죠. 첫 번째는 self-respect예요. 이렇게 입음으로써 예쁘게 차려 입음으로써 자기 자신을 존중하는 마음이 있는 거고 또 하나는 다른 사람한테 잘 보이고 싶다는 거죠. 다른 사람을 기쁘게 하고 싶다는 거죠. 이런 두 가지를 패션이 옷 입을 때 그런 두 가지를 다 보여주게 된다. 의심할 거 없다. 그러니까 확실하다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만큼을 통틀어서 확실히라고 하시면 됩니다. 확실히 패션이라는 건 이렇게 하죠. which부터 other, each other까지가 앞에 나와 있는 요 선행사가 얘예요. 얘. 단수 얘입니다. 그래서 s가 이렇게 붙어 있죠. 얘로 보면 안 돼요. 복수로 보면 안 됩니다. s가 있으니까. 우리를 서로 서로에게 연결 지어주는 패션이라는 건 우리를 서로 서로 연결시켜주는 관심과 기쁨의 원천입니다. 원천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 서로 서로를 연결시켜주는. 근데 이게 무슨 말인지 알아요? 우리 서로 서로에게 우리를 연결시켜준다라는 말은 그게 바로 바로 social virtues예요. 사회적 가치를 생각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제 더욱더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여기 부분이 빈칸으로 내면 아주 좋은 문제가 되고요. 그 다음에 연결하다라는 단어 connect를 쓸 수도 있습니다. 연결하다. 요걸 사실은 더 많이 써요. connect.
링크보다는 유대감. 자, 그리고 이제 사회적인 유대감이라고 하는 단어를 본드라는 단어를 쓰거든요. 사회적 유대감이라고 할 때 connection, 연결, 유대감 또는 bond, social connection, social bond라는 표현을 써요. 그 단어 알아놓으세요. 본드, 유대감이라는 단어예요. 연대감, 사회적 연대감, 유대감. 자, 서로에게 우리를 연결지어주는 흥미와 기쁨의 출처가 바로 패션이라는 건 당근이다. 당연하다. That is, 다시 말해, 즉, 이런 뜻이죠. 즉, 다시 말해 라는 단어. 뭐, 요거는 이제 계속적으로 수업이 나와야 되니까 칠판에다 적어 놓을게요. 다시 말해, 즉 하는 말은 바로 이겁니다. 똑같은 말, that is to say, that is 또는 that is to say, 이게 즉 이런 뜻이고요. 저번 시간에도 내가 얘기한 것 같은데 엊그제.
네.
In other words, 다시 말해. Or도 있어요. or도 있고 콤마 찍고 그 다음에 이제 so to speak, 이것도 다시 말해 라는 뜻으로 쓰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as it were, 이거 다 바꿔 쓸 수 있는 말이에요. 즉 다시 말해 라는 표현이니까 이거는 이제 한번 적어 놓을 테니까 계속 나올 것 같아요. 어차피 계속 연결사는 바꿔서 나오는 거니까. 즉 다시 말해 패션이라는 건 친교적인, sociable이라는 말은 친교적인, 뭐 서로 교류할 수 있는 측면, 친교적인 측면을 제공한다는 것이다. 똑같죠? 이 내용이나 앞에 나와 있는 social virtues나 비슷한 내용이죠. 자, 그 다음에 자기 자신을 색다르게 상상, 자기 자신을 색다르게 상상할 수 있는 기회와 더불어. 자, 자기 스스로를 색다르게 상상할 수 있는 기회도 주지만 또 친교적인 면에서도 역시 역할을 한다. 그리고 다른 정체성, 다른 사람을 의미하는 거죠. 다른 정체성을 입어본다. 입어보도록 스스로가 다르게, 다시 말해서 다른 정체성으로 입어보도록, 뭐 그런 거 있잖아요. 학생이 예쁘게 정장을 입고 나가면 다른 어른이라는 정체성으로 이렇게 좀 시도해본다라는 그런 느낌이 또 들죠. 그런 기회도 줄 뿐만 아니라 친교적인 측면도 패션은 제공해 주는 겁니다. 라는 거죠. 그래서 이 독해는 무조건 내용성 문제가 나올 것 같습니다. 어법보다는 내용성 문제가 나오는 거고, 그래서 여기 보면은 패션이 하는 역할을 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역할이라는 단어는 뭔지 아냐? role이라는 단어가 역할이다. 자, 패션이 하는 사회적 역할. 뭐 사회적 역할만 이야기하는 건 아닌데 여기선 사회적인 역할을 좀 강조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